박주호가 직접 전한 첫째 딸 나은이가 국제학교 중퇴한 이후와 건후 진우의 놀라운 근황, 슈퍼맨에 돌아왔다에 출연하여 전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박주호의 3남매 나은, 건후, 진우 그리고 박주호의 아내 안나의 최근 근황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경완이 훌쩍 큰 박주호 자녀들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며 아이들을 언급하자 박주호는 특히 둘째 건후가 운동을 정말 많이 한다며 자신과도 지지 않으려 한다고 건후가 축구선수가 되기 위해 누구보다 열정을 쏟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도경완이 아내 안나의 건강 상태를 조심히 언급하자 박주호는 다행히도 경과가 매우 좋다며 아내 안나가 암투병 이후 꾸준히 추적 검사를 이어가고 있으며 건강이 회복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주호는 딸 나은이가 국제학교를 그만두게 된 이유도 솔직하게 털어놨는데요. 나은이는 한동안 국제학교에 다녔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 힘들어했다며 결국 아내와 상의 끝에 그만두게 했는데 놀랍게도 이후 나은이는 금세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하죠. 그러면서 박주호는 자신의 욕심보다는 아이에게 맞추는 쪽이라고 교육관을 밝히며 결과보다는 아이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노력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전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